안녕하십니까. 매일신문 아나운서 김경민입니다. 오늘의 정치 이슈 짚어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페르난디드 마르코스 주니어 필리핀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갖고 원전 재개 타당성 조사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최근 체코 원전 수주에 이어 필리핀까지 원전 수출 역량을 넓혀 앞으로 남은 동남아 일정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날 회담 후 공동언론 발표에서 두 정상이 무탄소 에너지원으로 원전의 중요성에 주목하고 이번을 계기로 양국 간 원전 협력 기반을 강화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지는 윤 대통령의 동남아 순방 일정은 내일과 모레 싱가포르를 국빈 방문하고 십일과 십일일에는 라오스에서 열리는 한국과 아세안 정상회의 등에 연이어 참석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칠이삼 전당대회 승리 이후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처음으로 어제 친한계 현역 의원 이십여 명과 만찬을 가졌습니다. 전당대회 당시 한 대표를 지원하기 위해 텔레그램방에 참여하고 의원실 보좌진을 파견했던 열일곱 명이 주축으로 장동혁 최고위원, 박정하 비서실장, 한지아 수석 대변인 등이 참석했습니다. 대통령 해외 순방 기간에 만찬 날짜를 잡은 것으로 보아 일각에서는 대통령의 거부권을 무력화할 세력이라는 점이 부각됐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북한이 오늘 최고인민회의를 열어 통일 관련 조항을 삭제하고 영토 조항을 신설하는 내용의 헌법 개정을 시도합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지난해 십이월 남한을 더는 통일의 대상으로 보지 않겠다는 적대적 두 국가론을 공언한 지 십 개월 만입니다. 한편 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북한이 국제사회의 관심을 끌기 위해 앞으로도 핵실험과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등 추가적 도발을 감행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이번 아세안 정상회의에서 북한의 무모한 행동을 국제사회가 용인하지 않을 것이라는 메시지를 보낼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제이십이 대 첫 국회 국정감사가 오늘 시작됩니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를 포함해 열네 개 상임위는 칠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실시됩니다. 운영위는 삼십일 일부터 다음 달 일 일까지, 정보위는 이십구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여가위는 삼십 일과 삼십일 일 국정감사를 진행합니다. 야당은 김건희 여사에 대한 십자포화를 벼르고 있고 이에 맞서 여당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사법 리스크 압박에 나섭니다. 이상으로 정치 이슈를 마칩니다.